네 번째 이야기, 쫄깃쫄깃 수류탄 글루텐. 맞아, 밀가루의 대표적인 단백질 성분이야. 보리 호밀에도 들어있고 귀리에도 들어있어. 밀가루 반죽을 부풀게 하고 쫄깃쫄깃한 식감을 줘. 밀가루의 매포가 바로 글루텐에서 오는 거야. 여기에 홀리면 안 돼. 글루텐은 일단 내 장벽을 해킹해서 장벽이 느슨해지게 만들어. 그리고 인슐린이나 식욕 억제 호르몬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도록 고장을 내버려. 밀가루 음식을 먹고 나면 식욕이 자꾸 땡기는 경험한 적이 있을 거야. 식욕이 잘 조절되지 않아서 비만이 되고 뱃살이 늘고 고혈당, 고지혈증, 고혈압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이 대사증후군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지. 글루텐이 어떻게 장벽을 망가뜨리는지 설명해 줄게. 글루텐은 모든 인간의 장벽을 아주 천천히 조금씩 망가뜨리게 돼. 알러지랑 상관없이 말이야. 장벽은 최전방 같은 곳이야. 영양분은 흡수하면서 독소는 차단해야 하는 엄청 까다로운 곳이야. 영양분 들어가게 장벽을 좀 열어라. 독소 차단해야 하니 장벽을 좀 닫아라. 이걸 관리하는 담당관이 있어. 그의 이름은 조눌린. 조눌린이 많아지면 장벽이 느슨해지면서 흡수가 활발해지고, 조눌린이 줄어들면 장벽이 타이트해지면서 방어 모드 하는 거야. 글루텐은 이 조눌린을 해킹해버려. 글루텐에 글리아딘이라는 녀석이 있으면 조눌린의 양이 늘어나게 되고 장벽이 느슨해지면서 독소의 유입이 활발해져. 글루텐의 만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글루텐에 이 특이적으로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작용 때문에 췌장이 파괴돼서 소아당뇨병이 생기기도 해. 그리고 유당불내증이 없었는데 갑자기 생긴 사람들이 있지. 글루텐은 이 유당분해 효소를 무력화시켜. 없던 유당불내증이 생겼다. 밀가루를 끊어야 할 결심을 해야 할 때가 온 거야. 좋은 대안은 아니야. 글루텐을 빼버리면 엄청 퍽퍽해져. 사람들은 퍽퍽한 밀가루는 안 먹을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인공식품 첨가물을 넣게 되는 수가 있어. 조심해야 돼. 대안은 밀가루 대신 쌀가루로 요리하는 거야. 국수 라면 대신 쌀면, 파스타 대신 쌀파스타, 밀떡 대신 쌀떡, 가공빵 대신 쌀빵이나 천연 발효빵으로 대체할 수 있어. 밀가루에는 글루텐 말고도 WGA라고 하는 렉틴도 있어. 이 렉틴은 매우 작기 때문에 튼튼한 장이라 할지라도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갈 수 있어. 그래서 WGA 역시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 증가, 당뇨병, 각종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